천육백사십구 년 한 여인이 왕의 딸을 낳았습니다. 그러나 칠 년이 지나도록 왕은 그녀에게 후궁의 지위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청나라까지 따라가 남자 옷을 입고 십 년간 헌신했던 여인에게 왜 왕은 그토록 냉정했을까요? 그리고 왕이 세상을 떠난 뒤 그녀의 운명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오늘은 조선 역사상 가장 이상한 대우를 받았던 후궁 안빈 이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권력의 곁에는 늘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 여자를 기록하는 채널 왕의 여자입니다. 안빈 이씨는 효종이 왕이 되기 전 봉림대군이던 시절부터 그를 모셨습니다. 천육백삼십칠 년 병자호란이 끝나고 청나라가 인질로 봉림대군을 끌고 갈 때였습니다. 당시 열여섯 살이던 안빈 이씨는 남자 옷을 입고 봉림대군을 따라 심양으로 향했습니다. 십 년간 낯선 땅에서 그녀는 봉림대군을 헌신적으로 보필했습니다. 귀국 후인 천육백사십구 년 안빈 이씨는 딸을 낳았습니다. 바로 숙련공주였습니다. 효종에게는 후궁이 세 명 있었지만 자녀를 낳은 후궁은 안빈 이씨가 유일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효종은 즉위한 뒤에도 무려 칠 년 동안 안빈 이씨에게 후궁의 지위를 주지 않았습니다. 후궁이 공주를 낳으면 보통 곧바로 품계를 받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하물며 안빈 이씨는 청나라까지 따라가 고생한 여인이 아니었습니까? 효종이 숙련공주를 아꼈다는 기록도 분명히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왜 칠 년이나 기다려야 했을까요? 영조시대의 기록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바로 성씨 때문이었습니다. 안빈 이씨는 경주 이씨였습니다. 효종은 전주 이씨였으니 동성동본은 아니었지만 당시 조선에서는 본관이 달라도 같은 이씨는 왕비나 후궁 간택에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효종은 이 때문에 후궁 봉작을 꺼렸던 것입니다. 천육백오십육 년 딸을 낳은 지 칠 년 만에야 안빈 이씨는 겨우 종사품 수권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효종이 살아있는 동안 그녀의 품계는 더 이상 오르지 않았습니다. 생활비는 호조에서 나오는 것이 전부였고 궁중에서 남는 물자조차 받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효종의 아들인 세자, 훗날에 현종이 여러 번 안빈 이씨에게 물자를 주자고 청했지만 효종은 모두 거절했습니다. 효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다른 날에 은혜를 베풀도록 남겨두는 것이다. 천육백오십구 년 효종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현종이 즉위하자 안빈 이씨의 운명이 급변했습니다. 아버지 효종의 말대로 현종은 안빈 이씨에게 은혜를 베풀기 시작했습니다. 천육백육십일 년 안빈 이씨는 서른아홉 살의 나이에 종삼품 수경으로 승격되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같은 해에 다시 종이품 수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 뒤인 천육백팔십육 년 숙종은 안빈 이씨가 청나라까지 따라가 보필한 공을 높이 평가하여 그녀를 정일품 안빈으로 책봉했습니다.
칠 년을 기다려 겨우 종사품을 받았던 여인이 이제는 조선 후궁이 오를 수 있는 최고의 지위에 오른 것입니다. 하지만 안빈이 씨의 삶이 마냥 행복했던 것만은 아닙니다. 조선시대 후궁은 자신이 낳은 자식에게도 어머니라 칭할 수 없었습니다. 왕의 자녀는 후궁보다 신분이 높았고 왕비를 어머니로 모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딸 숙련공주가 문안 인사를 왔을 때였습니다. 안빈이 씨가 실수로 딸에게 너라고 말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효종은 격노했습니다. 왕은 안빈이 씨를 죽이겠다고까지 했고 왕비인 인선왕후가 나서서 간신히 목숨을 구했습니다. 친딸에게 너라고 부른 것, 그것이 죽음까지 각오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천육백육십팔 년 숙련공주가 열아홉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안빈이 씨는 외동딸을 먼저 보낸 뒤에도 이십오 년을 더 살았습니다. 천육백구십삼 년 일흔두 살의 나이로 그녀는 생을 마감했습니다. 청나라까지 따라가 십 년을 헌신했지만 칠 년을 기다려야 겨우 후궁이 되었던 여인. 친딸에게 너라고 부른 것만으로 목숨이 위태로웠던 어머니. 그러나 끝내 전길품 안빈의 지위까지 올랐던 안빈이 씨. 그녀의 삶은 조선 궁궐 여인들의 숙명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왕의 곁을 지켰던 또 다른 여인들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해주세요.